여기 미션 되게 익숙해질 때 금방 익숙해질 것 같기도 하고.
사야 돼요.
진짜 별론 것 같아. 우와. 이게 뭔데? 와, 이거 하다 썰리기 좋겠다. 야. 빙글빙글빙글. 근데 이거는 진짜 소인수 이렇게 그런 건가 보다. 맞아. 코 틀려. 튕겨, 튕겨. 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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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잘해, 잘해. 음, 주전자를 그려볼까요? 아, 주전자를 진짜 못 그리는데 뭐 대충 이런 느낌 아닐까. <laughs> 재밌다. 이런 저, 이런 낙서 누가 있다! 이
참깨빵 위에 소세지 패티, 특별한 소스
양상추
픽
빠지
빠라빠.
저기 배터리 고장. 윙윙윙윙윙. 오! 냐냐냐. 헬로가 좀 아시나? 근데 이거 뭔가 그 슈퍼마리오 버섯 같아서 귀엽다. 오.
에일리언 있어, 에일리언.
뭐야?
못 때리쥬? 아무것도 못하쥬?
이거 어떡해?
때리지도 못하쥬? 바보쥬?
게임 어떻게 하는 거야?
헐, 뭐야 이게?
뭐야 이거 인형 뽑기가 있네?
헐, 신기해.
다 먹는 거야?
딴딴 지금!
아! 겁나 어렵네.
좀? 어이, 깜짝이야.
어. 이렇게 하는 거구나.
그것도 어려워. 뭐 하고 있는데요?
그 삐에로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.
삐에로?
네. 이 오리 꿀팁은 방향키로 된다는 점.
아.
아유, 변기도 뚫어야 돼 내가? 에이, 이놈의 오락실. 오락실에서 똥을 싸는 거야.
뭘로? 마지막까지 점프매치인 건가?
전 제 옆에서 썰렸는데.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어, 너무 무서운데?
뜻 놓쳤다.
헬림 아까 저기 밑에 있지 않았어? 뭐야 이건 또. 오, 금색. 여기 사보가 뭐 있는지도 모르고. 쓱싹 쓱싹.